아, 잠만보님 축하합니다.
잠만보.
이런 말 있으면 또 된다니까. 나 안 될 것 같아라고 했는데 됐습니다.
어.
잠만보님. 아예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따라따라따따. 아, 근데 가뜩이나 은장이신데 백룡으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이놈이 은장 쉽게 딸 수 있다는 듯이 말하던데 진짜 은장의 맛을 보여주시지요.
아직 못 먹은 구독자분들 안절부절 하지 마세요.
조용히 하세요, 만수아들 콩이님. 아, 이 은장에서 오는 그 위압감이 확실히 있거든. 아니 근데 잠만보님 전 미리 얘기했습니다. 저한테 지시면 제 유튜브에 걸려요. 아니 은장 이겼으면 유튜브에 그거 달아야지. 막 그런 장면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.
오늘 스머대전 전적 1대1 과연 이번 전적은?
아니 근데 이번엔 질 것 같아. 아, 덱이 이거 나 거의 찍힐 것 같은데. 스타일러 684님 1,000원 후원 고맙습니다. 와. 아니 1,000원 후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, 만수아들 콩이님.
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,
아니 뭐, 아, 밑장 빼기 안 합니다. 왜 이런 걸 도네이션 하는 거야.
이제 정리가 마지막 한 장.
밑장 빼기 안 합니다. 밑장 빼기 안 합니다.
내가 빙다리 한 번이나 보니.
1,000원 후원 고마워요. 오케이. 근데 이게 무슨 전개지? 경위? 이거 설마 하리파, 그러니까 그 아우로라돈 전개인가? 뭐야 이건? 메일 팩터즈 커맨드? 뭐야 이거? 아니 왜 크크크 아침까지 하고 있냐고? 그러게요. 당기게 맞는 것 같은데?
이 버거를 아냐고요? 제가 아는 버거 중 최고였어요.
아이 1,000원 후원 고맙습니다. 이응이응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아는 버거 중에 최고였어요. 야, 아우로라돈 되게 오랜만에 보네. 엑셀 싱크로 나오고 초네론까지 나오나 설마? ABC 세리온즈? 일단 좋아요. 환상수기 한 장을 특수소환. 이미 진 것 같긴 해요. 근데 한번 전개를 봅시다. 은장은 뭔가 좀 다르지 않을까? 아니 뭐 부담 주는 거 아닙니다, 잠만보님. 아니 뭐 은장도 사람이야, 사람. 전개하다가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, 은장도. 오케이. 전개하다가 실수했다고 막 은장 별거 아니네 이런 거 하지 마세요.
바로 입듀얼 시전하는 거 봐라.
뭔 바로 입듀얼 시전하는 거 봐라야. 오케이. 아, 일단은 그거 초네론까지 나오네.
야, 근데 이거 되게 하리파 죽고 나서 되게 보기 힘든 콤보인데 되게 쉽게 쉽게 나온다 생각보다. 그 경이 바리케이트도 금지시켜야 되나? 일단 좋아요. 이러면 이제 초내룡까지. 초내 나오지. 이러면 코리도가 됐으니까. 좋아요. 근데 코리도를 그냥 바로네스 소재로 써버리네. 하긴 근데 초내룡보다 바로네스가 더 좋을 수도 있겠다. 일단 드로우. 아, 잠깐만. 근데 나 이거 망했는데? 내가 잠만보님이라면 핵잇을 써도 안 막아요. Permission 안 쓸 듯? 근데 일단 한번 던져봅시다. 나라면 안 쓰지. 이거 쓸 이유가 없거든 사실. 용의 영묘를 쓰면 막히지 않을까? 이거는 막을만 하지. 이거를 우라라로 막는다는 선택지. 얘들아, 나 큰일 난 것 같은데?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건? 이제 꼴랑? 태고의 백석 묘지 버리기 플레임? 이거 말고 할 게 없는데? 그 다음에 뒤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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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턴 넘길게요. 좋아. 묘지로 간 백석의 효과 발동. <laughs> 아, 잠깐만. 이걸 어떻게 이겨? 아니 근데 아직은 괜찮을 수도 있어. 괜찮을 뭐 링크리보 릴리즈에서 막 공격력 낮추고 그러면 바로네스로 막겠구나. 아니 근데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카드 파괴. 바로 그냥 공격. 이래도 내가 유리하다. 야, 일단은 좋아요. 사실 가장 그냥 패는 게 맞는 선택지긴 해요. 함정도 많으니까. 이거 누가 봐도 세비지로 막잖아. 아니. 아이, 고생하셨습니다. 이거는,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. <laughs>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. 아, 맞네. 차장 썼으면 또 몰랐네. 아, 맞네. 차장 썼으면, 차장 쓰면 근데 바로네스가 막지. 아, 일단은 이거, 아이, 고생하셨습니다. 잠만보님. 아, 제가 싸이버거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즐거운 듀얼이었고요.